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 부활이 확실하고 십자가의 속죄가 확실하고 지옥은 파쇄되었고 원죄도 파쇄되었고 절망도 근심도 걱정도 예수님이 담당해 주셨어요. 이 좋은 예수, 복된 예수, 구원의 예수, 예? 너무너무나 형통의 예수. 오늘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에 내 주로 인정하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손 들고 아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한 절만 큰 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이심이니라. 다시 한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아멘. 따라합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 예수 이름의 능력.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성호는 마귀 사탄이가 가장 싫어하는 이름이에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고 여러분이 성산에 올라와 기도하는 것을 마귀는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잘되고 성령 충만하고 주의 사역의 일을 감당하고 직분자의 일을 감당할 때 마귀는요 우는 사자같이 싫어하기 때문에 저 여러분은 이 성산에서 무장하고 예수로 무장하고 무장하고 찬송으로 무장하고 무장하고 아멘할 때까지 찬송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무장하고 예수로 꽉꽉 차 있어야 돼요. 건들면 예수만 나와야 돼. 건들면 예수 사랑이 나와야 돼. 저주를 막 퍼부으면 안 돼. 그 사람 아직 멀었어. 에? 우리 강사님 그랬잖아요. 욕하고 자꾸 남을 저주하는 사람은 자기가 당한다니까. 에? 남을 축복하고 입에서요 복된 말이 나와요. 복된 말이 나와야 돼. 복된 말이 나와야 돼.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열 번만 하면 잘 돼. 진짜 잘 돼. 신앙대로 해줘 하나님. 못한다, 못한다, 사명일도 못한다, 기도원도 못 간다, 못 간다. 내가 망아지처럼 끌고 오라고 오라고 해야 됩니다. 잘 됩니다. 성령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합니다. 예수 충만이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이 예수 충만이에요. 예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헤매고 다니는 거야. 에, 인생 헤매고 다니는 거야. 솔로몬이 그랬잖아요. 헛되고 헛되다고. 예수 없으면 헛된 거예요. 그러나 예수 만나는 자리가 복된 자리요, 예수 만난 자리가 금자리요, 금자리요, 금자리요. 아멘.
할렐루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예수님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멘. 나와 모든 만나는 사람이 잘 돼야 되고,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형통해야 되고, 저 사람 만나면 망하게 하는 사람이. 찬양을 한번 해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손에 있는 토기보다 주님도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님도 사랑하는가. 사람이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어떤 영광 바라보며 사랑할 수 없어. 잠시 후 이 세상 못된 것들 뿐이니 주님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이 세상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언제 다시 만주의 주가 되시며 우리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며 그분은 왕 중의 왕으로 오셔서 내 심령보좌를 뚫고 들어오셔서 전삼고 오늘 우리와 연합하고 한몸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육십육 권은 요약하면 예수 이야기요, 요약하면 감사 이야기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원에 왔다는 것은요, 감사 훈련소에 온 거예요. 감사 훈련. 워낙에 예수 믿는 사람도 감사가 없으니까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감사를. 예수 구원이 감사인데, 예수 만난 기쁨이 샘솟아야 되는데, 에? 감사 훈련소가 한얼산 기도원이야. 에? 아멘.
감사 훈련소에 와서 완전히 감사로 바뀌어져야 돼요. 감사로. 예? 누가 시비 걸어도 감사하고, 나를 욕해도 감사하고, 핍박이 와도 감사하고. 왜? 상급이 크니까. 하나님 골로새서 말한 줄로 믿습니다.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요. 오늘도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옆에 분도 웃어주세요. 네? 웃어요. 찡그리지 말고. 응? 하나님 다 해결하신다니까. 문제, 문제를 문제로 보면 문제아가 돼요. 문제아가. 문제에 집착하면 문제아가 된다니까. 문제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 응? 그 문제 때문에 성산에 올라오고, 그 문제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겸손하게 되고, 은혜 받게 되고, 해결받게 되고, 능력받게 되고, 아멘 할 때까지, 아멘 할 때까지 행복해져야 돼요. 주의 종들은요, 예? 살리는 역할을 해야 돼요. 아멘. 그리고 예? 나를 만나는 모든 지도자들이 다 잘되게 만들어야 돼. 잘되게 만들어야 돼. 예? 국제봉사 총재는 아무나 되겠어요? 대단한 거지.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오늘 그냥 대단한 거예요. 예? 그냥 막 국제신학교 살려야 되고, 앞으로 지금 한국교회 다시 한번, 예? 부흥의 때를 막 일으켜야 되고, 예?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하고, 가는 곳마다 예수 전하고, 가는 곳마다 살리고. 할렐루야. 오늘도 전능자와 동행하니 전능자와 연합되었으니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누구와 연합하냐에 따라서 마귀와 연합하면 망하고, 예, 거들나요. 예, 성령님과 연합하고 예수님과 연합했으니 우리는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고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이래 여러분의 인생은 잘 될 수밖에 없다니까. 예, 아멘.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따라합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축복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나는 순간에 마귀가 마음을 상하게 한다니까. 마귀가 마음을 상하게 해. 에? 그렇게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했는데 마귀가 슬며시 와서요 자꾸 가라지를 뿌리고 돌을 던져. 마음 상하게 기도줄이 딱 막히게 만들어. 에이, 하늘상 올라간다고 무슨, 에? 좋은 일이 생기겠냐? 마귀가 이런 마음을 줘요. 응? 근데 올라와야 승리하고 말씀 받아야 승리하고. 할렐루야. 에이, 새벽기도 나가봐야 뭐 있냐. 우리 저기 운사관에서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 채워주신다, 채워주신다. 에? 나에게만 아니라 여러 모든 동역자들에게도 주님이 채워주셔요. 에? 사랑해 주셔요. 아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응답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속죄와 오늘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내 저주, 내 치유, 내 아픔, 내 고통, 내 절망, 내 근심을 다 담당해 주셨어요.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 이름은 생명이요. 따라합니다. 예수 이름은 생명이요. 예수 이름은 지혜요. 예수 이름은 기쁨이요, 구원이요, 활력소요. 할렐루야. 또가 또 없어요. 예수 안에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에? 명철이 있고 성공이 있고 능력이 있고 은사가 있고, 어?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고, 어? 얼마나 귀한 이름, 복된 이름. 할렐루야. 불러도 불러도 마귀야 심장이 꽉꽉 치는 소리가 나야 돼. 예수 이름만 불러도 사랑하는 여인을 그냥 그냥 멀리서만 나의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님, 나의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님이 보좌 버리시고 나를 신부 삼아 주셨는데 그 첫사랑은 어디 가버리고 엿장수한테 팔아버렸어요? 그 첫사랑을 어디다 팔아버렸냐 이 말이요. 예? 주님 사랑이 막 배나 뜨거워져야 되는데 식어져가지고, 예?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 신앙인데 이 신앙 어디다 팔아먹었냐 이 말이요. 다시 회복합시다. 다시 회복합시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예수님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 늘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주님과 동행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라네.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게 하시고 온 몸과 영혼이 즐거우실 그날에 흠없기 원하노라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할렐루야. 불러도 불러도 기분 좋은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어요. 아멘. 하루에 세 번씩이요 성령님을 찾으세요. 예수님을 부르세요. 아멘. 주여라는 말은 예수님을 부르는 소리예요. 주여, 주여, 주님 내 형편 아시잖아요. 내 모든 소원 아시잖아요. 아멘. 그런데 땅으로 오셨어. 선지자로 오셨어요. 아멘. 물론 예수 이름도 복된 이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 윤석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면은요 삼십육 개 주랑랑이에요. 삼십육 개. 은혜 받다가 삼십육 개 나면 안 돼요. 살리고 지도자들을 지금 배출해야 되고 얼마나 할 일이 많아요 지금. 아멘. 쓰임 받아야 되고 은사가 나타나야 되고 말씀이 열어져야 되고 찬송이 열어져야 되고 은혜가 와야 되고 불이 와야 되고 은사가 회복돼야 되고 영권이 와야 되고 인권이 와야 되고 물권이 와야 되고 지금 얼마나 다급한데 지금 완해 받고 뒤집어지고. 아멘. 소극적인 자세보다 적극적으로 덤벼야 돼. 적극적으로. 사명자가 되려면 적극적이어야 돼. 적극적으로. 네, 열 불러도 불러도 기분 나쁜 이름은 마귀 이름이에요. 가룟유다 이름이에요. 사탄의 이름이에요. 부르지도 마세요. 네? 예수 이름을 사모하세요. 할렐루야. 그 이름은 생명이요 구원이요 소망이요 힘이요 지혜요 능력이요 기쁨이요 영생이요 구원이요 천국이에요. 천국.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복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그 이름 불러도 실증나지 않고 평강이 오고 기쁨이 오고 감사가 오고 축복이 오고. 예수 제대로 믿어봐요. 축복이 와요. 은혜가 와요. 성공이 온다니까. 그것이 주가 주가 아니지만, 예? 예수 믿고 따라온 것들은 얼마나 많은지 몰라. 돈으로 따라오는 것들은. 아멘. 권세가 따라오지요. 명예가 따라오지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아멘. 뭔가 잘 도와주십니다. 예수님 응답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한 분이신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이 성산에 올라오셔서 믿음이 고장났다면 회복시키기를 바랍니다. 믿음 때문에 역사도 일으키고, 주여 저도 성전 건축하고 싶어서 주여.